안녕하세요, Daewon입니다. 오늘 먹을 음식은 까르보 불닭이랑 그리고 등심 돈가스, 치즈가스 이렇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요거 치즈가스 요거 한번 먹을게요. 이거 안 자른 거거든요. 안 자른 거부터 먼저 하나 먹어볼게요. 와, 맛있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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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번에는 컵라면 먹었잖아요. 그때 까르보. 컵라면이 더 맛있는 것 같아. <laughs> 어, 매워. 등심. 등심이 맛있네. 일단은 둘이 조합이 되게 괜찮아. 떡이 된 것 같아. 썰린 거 위에 얹어서 한번 먹을게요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
음. 아, 라면 하나 더 끓일 걸 그랬나? 이게 거의 세 개거든요? 여기가 저희 동네 중에 진짜 돈가스 제일 맛있는 곳이에요, 진짜. 가격도 다 저렴하고. 저렴한 건 아닌가? 그래도 팔천, 등심 돈가스 한 팔천 원? 팔천구백 원 하고 치즈 돈가스 구천오백 원 정도 하니까. 제가 이거 진짜 맥주 이거 되게 좋아하는 맥주거든요. 타이거. 타이거 라들러인가? 음. 이게 이 맥주가 레몬맛 나서 약간 음료, 그냥 음료수예요. 그냥 도수 낮은 맥주인데 술 맛도 별로 안 나고 괜찮아. 아, 바삭바삭하진 않네.
마지막 젓가락. 세 개 끓인 게 나은 것 같아. 네 개 끓였으면은 조금 많았을 것 같아. 이게 이 조합도 나쁘진 않은데 그냥 불닭이었으면 더 잘 맞았을 듯. 까르보라서 뒤로 갈수록 좀 느끼하네요. 느끼할 때는 맥주 한 잔이지. 어떻게 이제 눅눅해졌어. 근데 아직도 늘어나네. 음? 치즈 다음에 하나만 시켜야겠다. 아우, 두 개는 너무 욕심이었나봐. 자, 오늘 이렇게 까르보 불닭이랑 그 다음에 등심 돈가스, 치즈 돈가스 이렇게 먹었는데 어, 괜찮았어요. 뒤로 갈수록 조금 느끼하긴 했는데 일단 처음에 먹었을 때가 진짜 되게 맛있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 먹방 되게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일단은 등심 돈가스 진짜 되게 맛있었고요. 치즈 돈가스 뭐 별말 뭐 딱히 안, 안 말해도 다 알, 아실 거고, 치즈 돈가스 시킬 때는 나중에 이제 하나만 시킬게요. 아, 지금 두 개 시키니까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이거 지금 한 입 정도 남았는데 아, 되게 지금 속이 지금 되게 더부룩하고 빨리 탄산으로 씻, 씻겨 내려야 될 것 같아요. 네. 아무튼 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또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Daewon이었습니다. 안녕.